여러분, 이강철, 심미옥 시인 모델 두 분의 이 시낭송 퍼포먼스를 큰 박수로 맞이해주시면 대단히 좋겠습니다.
우리는 자랑스런 한국인이어라.
우리는 자랑스런 한국인이어라.
이강철. 한라에서 백두까지 뻗은 민족의 기상, 오천 년 역사의 아름다운 나라,
세계인이 부러워하는 의료 강국 코리아. 우리는 희망을 이끌어간다.
말없이 찾아온 코로나십구, 이제는 이별하고 싶다.
거리는 멀어져도 마음은 더 가까이, 서로 서로 눈인사에 웃음꽃 핀다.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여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사회적 거리 실천하여 세계가 부러워하는 우리는 자랑스런 한국인이어라.
사회적 거리 실천하여 세계가 부러워하는 우리는 자랑스런 한국인이어라.
우리는 자랑스런 한국인이어라. 애국시 한편 더 전해드리겠습니다. 칠천만이 하나 되게 하소서. 이강철.
반만년 유구한 역사, 선조들이 흘린 피와 땀으로 마침내 한강의 기적을 일구어낸 동방의 등불 코리아.
일제의 탄압과 육이오 전쟁의 고난을 딛고 강인한 의지와 하늘의 도움으로 경제대국 반열에 오른 기적의 나라, 수출 강국으로 힘차게 비상하고 있다.
태초에 하나님이 물려주신 금수강산, 아름답고 거룩한 축복의 땅, 후손들에게 영원히 물려주어야 하리.
혈맥을 이어온 남과 북, 백두에서 한라까지 칠천만이 하나 되게 하소서. 세계의 빛이 되게 하소서.
힘내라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여 영원하라.
힘내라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여 영원하라.
네, 김미자 교수님의 승리를 염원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 자유민주주의의 그 기치를 태극기 옆에서 이렇게 두 분께서 높이 올리고 또 시낭송으로 김미자 박사의 오늘 출판 기념회를 이렇게 축하를 했습니다. 고맙습니다. 이강철 선생과 그리고 심미옥 선생 고맙습니다. 새해 복